제일 싼 요금제로 유심만 개통하고 리니지 계정 생성하세요. 신용 상관없이 무조건 개통됩니다.
자, 큐더블유이알 형님 거 접속을 했거든요. 일단은 자리를 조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반지 먼저. 자, 올러쉬라고 하거든요. 자, 잘 보세요. 확정 제작이 정답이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요렇게. 자, 한 땀 한 땀 조금 빠르게 가겠습니다. 지금 축 오용만 쌍을 끼고 계시거든요. 자, 삼이 두 개 나오면 됩니다. 삼이 두 개. 스물네 개면 확정 제작으로 삼 두 개거든요. 확률적으로. 아니, 그 중에 여섯 개가 떴거든요. 삼이 삼십삼 점 삼 퍼센트. 그러면 이제 삼이 두 개 뜰 확률이잖아. 그죠? 자, 삼 하나. 자, 삼 두 개 떴고요. 이거 합치기 해서 갑니까? 자, 이렇게 세 개 떴으면 합치기 하기가 그렇잖아. 그죠? 세 개 떴으면 확률보다 잘 뜬 거예요. 확정 제작한 거보다 한 개 더 많이 뜬 겁니다. 합치기 하라고요. 자, 그러면 하나 지르고 합치기 할게요. 자, 이거 한 개는 질러야 되잖아요. 어. 일단은 요거는 킵을 해놓고 다른 거를 좀 보고 한번 볼게요. 자, 그러면 이제 네, 기대기 갑니다. 기대기. 스물다섯 개면은 육, 육, 사, 이십사, 삼짜리 네 개예요. 확률적으로. 자, 확률보다 한 개 더 많이 떴거든요. 자, 하나는 질러요. 강. 자, 요거는 이제 또 확정 제작을 해가지고 검기도 육 뜨면 게이드. 자, 수호의 인장 오까지 갑니다. 자, 확률보다 조금 잘 떴습니다. 아, 오까지 알겠습니다. 느낌이 좀 이상한데 이거. 자, 이가 지금 현재 세 개 떴거든요. 아, 자, 이따가 없어졌고, 자, 지룡수정 갑니다. 지룡수정 아까 사짜리였던 것 같은데? 사짜리였네. 자, 아, 재물들 많이 떴는데 재물들이 뜨는 거 아니야? 자, 일단 이 좋아요. 자, 삼 좋구요. 자, 요때 이제 재물 하나 슬쩍 넣어야죠. 용반을 재물로 한번 갑니다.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기대기도 재물 한 번씩 갈게요. 재물. 재물인데, 자, 재물이에요. 바로, 아이씨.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자, 용팔이. 자, 지금 현재 삼짜리를 끼고 있거든요. 자, 일단 이가 네 개, 삼십일 퍼센트. 그러면 삼은 하나 맞아 있거든요. 자, 좋아요. 일단 스펙업.
Spec up 하자. 아이씨. 자, 요렇게 용팔도 뭐 요렇게 축 삼으로 일단 spec up 됐네, 그죠? 팔찌는 spec up이 됐습니다. 요 녀석 남았네요. 인장만 오 뜨면 오늘 성공이에요. 그죠? 갑니다. 강화 확률 삼십오 퍼센트. 사짜리가 한 발은 뜬다는 거예요. 바로 날라갔고 날라갔고 바로 갑니다. 오. 자, 여기서 뜨면은 데미지 하나 챙겨갈 겁니다. 제발 떴으면 좋겠네요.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번쩍! 그렇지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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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이러면 spec up 성공이죠. 축하드립니다, 형님. 이러면 성공한 겁니다. 개수 대비 봤을 때 아주 훌륭하게 성공을 한 거예요. 마지막으로 수정을 간다고 하거든요. 이십 점 오 퍼센트. 자, 수정하고 휘장 같은 경우에는 내 거 빼고 다 잘 띄워서 눌러볼게요. 삼, 이, 일. 번쩍! 그렇지! 쩔었어, 쩔었어, 쩔었어. 와, 축하드립니다. 와, 미쳤다. 씨부레 수정을 내가 오를 띄우다녀. 자, 간만에 모짜렐라 형님 거 캐릭 들어왔거든요. 여기에서 역사를 많이 이룬 자리거든요. 자, 용반 육십삼 상자 올러시거든요. 지룡수정 지금 오 이상 이렇게 진행을 해볼 겁니다. 자, 그러면 판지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십 개씩 바로 갈게요. 자, 열한 개 떴거든요. 열한 개. 자, 이 정도면 굉장히 잘 뜬 거예요. 그죠? 축으로 가면은 기회는 다섯 번. 일단 하나는 찔러 볼게요. 날라갔고, 모짜렐라 형님이 나랑 사대가 잘 맞아가지고 저는 뭐 축으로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축으로 갑니다. 삼에서 사 갈 확률은 이십오 퍼센트. 잘 뜨면 한 두 개 정도 뜰 겁니다. 사짜리가. 그래도 오 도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최초 사 도전. 날라갔고 날라갔고 하나 떴고요. 자, 제발. 아. 자, 바로 오 도전 갑니다. 자, 이십 퍼센트면은 낮은 확률은 아니거든요. 갑니다. 쓰리, 투, 일. 원점! 아이씨. 자, 조졌고요. 아, 씨부레. 자, 바로 수정 갑니다. 다섯 개 떴고 여섯 개 떴어요. 야, 이거 정말 잘 떴다. 자, 사가 한 두 개 정도 뜰 것 같거든요. 잘 뜨면은. 자, 아까 이거 저기 반지에서 본 그림이랑 좀 비슷하네. 그죠? 자, 바로 사도전 갑니다. 자, 날라갔고, 두 개 날라갔고, 자, 하나 떴죠? 두 개 떴고요. 자, 요거 뜨면은 연타로 따닥입니다. 자, 재물은 잘 들어갔어. 사짜리는 정말 잘 떴습니다. 눌러보도록 할게요. 먼저! 아이씨. 바로 갑니다. 아, 자, 라스트 도전이니깐요. 제발 아름답게 행복하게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눌러봅니다. 삼, 이, 일. 제발. 아이씨.